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구역 황대연입니다. <laughs> 늘 방송하는 자리에 앉아서 예배가 진행이 되도록 하는 위치에 있었는데 오랜만에 예배위원회에서 불러주셔가지고 앞에 좀 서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저는 그 바울의 편지를 본문으로 채택을 했고요. 어, 치유될 수 없는 아픔과 함께라는 문구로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오늘 몸의 아픔에 관해서 짧게 이야기를 해보면서 한 발 더 나아가서는 올해 우리 교회가 채택하고 있는 주제인 지구 하나님의 몸, 이것에 대해서도 짧게 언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완치가 되지 않는 여러 가지 고질병을 안고 살, 살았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게 추정, 그렇게 추정하는 이유는 바울의 편지에서 건강에 문제가 있다고 암시하는 구절이 여럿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면, 아, 이게 수-, 아, 네, 하나가 넘어갔네요. 네. 어, 그 여러 번, 여러 차례 태형을 당했다는 내용도 있고, 채찍의 형을 벌로 받았다는 것도 있고, 또 바다에서 배가 난파돼서 세 번이나, 어, 떠돌았다는 이야기도, 어, 실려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어, 돌을 팔매, 돌팔매질을 당한 일이 한 번 있었다라고 언급되어 있는데, 어, 이것이 사도행전 십사 장에 나와 있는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거기로 몰려와서 군중을 설득하고 바울을 돌로 쳤다. 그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를 성 밖으로 끌어냈다. 그러나 제자들이 바울을 둘러섰을 때 그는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갔다. 어, 바울이 여러 도시를 열왕하던 중에 자신을 추격해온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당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십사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 들렀다가 이고니온이라는 곳을 들렀다가 루스드라까지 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에 반발한 사람들이 바울의 일행을 죽이려고 시도를 했다가 실패합니다. 그러자 루스드라까지, 어, 바-, 바울을 쫓아와서 그 도시 사람들을 선동하고 바울과 바나바에게, 어, 돌을 던지도록 만든 것입니다. 돌을 던진 사람들은 바울이 죽었다고 판단하고 그를 시체, 시체로 취급하고 성 밖에 버렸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따르는 제자들이 시신을 찾으려고 갔을 때 다행히 바울이 다시 정신을 차렸다고 합니다. 아마도 돌에 맞아서 기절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것을 죽은 것으로 오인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 취급을 당할 정도로 심하게 다쳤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그 몸에 두고두고 지워지지 않는 후유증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치유될 수 없는 고통을 몸에 지니고 살았을 것, 어, 살았을 것입니다. 바울에 비교할 바는 안 되겠습니다만 저도 한 오 년 전쯤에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버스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제가 타고 가던 버스 앞으로 보행자가 뛰어들었습니다. 그 길을 잘못 보고 횡단보도가 아닌 곳으로 보행자가 들어왔다가 버스가 그 보행자를 치었고, 그때 급정거하면서 버스 안에 서 있던 승객들이 모두 넘어지고 뒤엉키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제가 버스 맨 뒤쪽에 서 있었는데 갑자기 한순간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버스 맨 앞바닥, 앞쪽에 바닥에서 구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넘어지면서 머리와 왼쪽 어깨를 다쳤는데 다른 사람과 충돌한 건지 아니면 버스 내부 구조물에 부딪힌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씨씨티비를 봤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응급실에서 다행히 확인을 해보니까 어, 수술을 해야 되거나 어, 어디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으니까 퇴원, 바로 퇴원을 하고 나중에 통원 치료를 받으면 된다고 해서 집에 올 수 있었습니다. 어, 나중에 사건을 <laughs> 접수하러 경찰서로 왔는데 그게 이 근처에 있는 서대문 경찰서였습니다. 참 나중에 제가 세, 새길을 와, 와보고 나서 어, 여기 그때 왔던 곳이네 하고 약간 <laughs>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그 사고를 당한 것은 일 초도 되지 않은 짧은 순간이었는데 아직도 그때 다친 어깨가 아플 때가 있습니다. 비로소 저는 교통사고 후유증이라는 게 뭔지 몸으로 느끼고 경험하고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흔히 쓰는 관용구가 있잖아요. 비가 오는 날 몸 어딘가가 쑤신다. 어, 그전에는 그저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표현이었는데 사고를 당한 후에 직접 몸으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일이 됐습니다. 어느 날 아침 어깨가 너무 아파서 잠이 깼는데 비가 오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다행히 저는 그 의료 체계랑 보험 체계 덕분에 잘, 잘 치료를 받을 수 있었고, 어, 회복의 과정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후유증이 남기는 했지만 가족들의 염려라는 친밀한 관계와 우리 한국의 병원이라는 잘 갖추어진 시스템 덕분에 사고의 처음 피해에서 점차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이 그런 시스템의 혜택을 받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바울이 적절하게 치료를 받았다는 묘사가 어디 찾아보기가 어렵고 오히려 몸에 큰 부담을 지고 살았다는 표현이 오늘 갈라디아서 본문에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치유될 수 없는 아픔을 안고 살아야 하는 것은 우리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일입니다. 그런 고통은 우리 삶을 뒤틀어 놓기 쉽습니다.
몇 년 전 한 연예인이 완치될 수 없는 말기 암 판정을 받아서 민간요법으로 전해지던 개구충제 복용까지 선택을 했다고 방송에서 밝힌 적이 있습니다. 어차피 더 이상 회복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사이비 의학 같은 방법까지도 동원한 것이었지만 어, 결국 몇 개월 후에 그는 이 방법도 효과가 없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언론에 공개적으로 밝히게 됩니다. 언론의 구충제가 암을 이기는데 소용이 없었다라고 밝힌 후에 약 일 년이 지나서 어, 안타깝지만 그분은 어, 돌아가셨습니다. 그 폐암 말기였기 때문에 더 이상 손을 쓸 방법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 그래도 그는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지만 자신의 지적 판단 능력까지 포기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죽기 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실패했습니다. 어, 이 방법은 아무를 죽이지 못했고 다른 사람에게 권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당시 뉴스 화면이었습니다. 다행히 이분은 죽기 전까지 그래도 정신줄을 놓지 않으려고 굉장히 투쟁하고 노력하셨던 흔적을 남기셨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치유할 수 없는 아픔이, 고통이 깊은 절망으로 빠져들게 합니다. 그래서 온갖 종류의 검증되지 않은 방법에 매달리도록 만들기도 하지요. 어떤 증세를 치료할 수 없는 경우 절박한 마음으로 인하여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선택하거나 유사의학이나 사이비 의학을 선택하는 것을 우리가 그런 사례를 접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사례를 굳이 언급을 할까 했는데 또 괜히 특정한 누군가를 비난하는 것 같아서 그런 사례는 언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 증상이라는 게 워낙 다양하고 질병이 특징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제가 쉽게 일반화해서 이야기하기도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희귀병이나 난치병에 걸렸는데 적절하게 장기간 의학적인 조치를 받아서 삶의, 삶을 이어가는 분의 수기도 찾아볼 수가 있었고, 크게 위중한 질환이 아니었는데 일찍 세상을 떠나는 아이들의 이야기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특히나 어려웠던 것이 본인이 아픈 게 아니라 가족이 아픈 경우, 아이들이 어떤 발달상의 장애나 문제를 갖고 태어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가족 전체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안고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이런 자세한 여러 가지 경우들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제 능력이 부족해서 이 많은 몸의 고통들에 대해서 다 설명할 수가 없고 치료할 수 없는 아픔에 대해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완치될 수, 완치될 수 없는 여러 질환을 가진 인간 바울의 모습을 보고자 했습니다. 어, 십삼 절, 오늘 읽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삼 절 주석, 주석에 따르면 바울은 처음에 주요 대도시를 중심으로 여행과 전도 계획을 준비했다가 서쪽으로 이동하던 중에 건강이 쇠약해진 탓에 갈라디아의 일부 지역에 오래 머무르게 되었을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주석은 아마 큰 이견은 없다고 또 거기 설명이 달려 있었는데요. 한마디로 바울은 처음부터 이 터키 남부 지역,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 집중적으로 선교를 하려고 계획을 짰던 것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즉 사전에 계획된 만남이 아니었고 의욕적으로 추진된 일도 아니었다는 것인데, 갑자기 쇠약해지고 유약해진 바울이 아픈 상태에서 갈라디아 교인들과 만났으나 그들이 바울을 환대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 로마 문화권에서 아주 잘 받아들여지는 위대한 영웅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 어, 신화에 묘사된 것 같은 용맹한 전사의 모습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픈 전도 여행자였습니다. 십사 절에 따르면 오늘 본문에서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바울을 멸시하거나 외면하지 않고 그를 잘 대접해 주었다고 합니다. 바울은 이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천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처럼 나를 환대해 주어 고맙습니다라고 편지에 적었습니다. 제가 갈라디아서에 이어서 붙인 빌레몬서 본문은 바울의 상황이 더욱 좋지가 않습니다. 정확한 시기와 장소는 알 수가 없습니다. 빌레몬서는 워낙 정보가 부족한 편지라서 바울이 왜 이 편지를 쓸 당시에 어느 감옥에 갇혀 있는가라는 것은 다 추정일 뿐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떻게 오네시모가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바울을 찾아와서 면담을 할 수 있었는지, 오네시모가 정확히 어떤 신분의 상태였는지 이런 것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네시모가 주인으로부터 도망친 노예일 수도 있고 단순히 어떤 실수를 저질러서 주인인 빌레몬에게 중재를 요청하기 위해서 자기 주인인 빌레몬이 존경하는 바울을 찾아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요.
어쨌거나 신약성서에서 가장 짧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편지가 가장 강렬하고 의미 있는 편지로 다가옵니다. 이 편지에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서 빌레몬에게 간청하는 내용을 담아서 보냅니다. 내가 너의 선생으로서 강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어, 같은 동지로서 당신에게 부탁합니다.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주십시오. 이것이 편지의 주요 내용의 골자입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보면 적어도 빌레몬과 오네시모 사이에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은 아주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오네시모가 바울을 찾아온 것이고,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가 감옥에서 만났지만 이제 나에게 아주 중요한 사람이 되었고 아들 같은 존재가 되었다고 밝힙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를 노예로 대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형제로 대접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빌레몬이 오네시모로 인해서 입은 피해가 있으면 바울이 그를 대신해서 빚을 갚거나 피해를 보상해 주겠다라고까지 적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본인도 수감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본인도 감옥에 있는데 오네시모가 피해를 입힌 게 있으면 내가 갚아주겠다라는 말을 이렇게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오네시모에게 왜 이렇게까지 갑작스럽게 많은 도움을 주고자 했는지 정확한 경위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짐작하기로는 다만 바울 자신도 많이 아픈 몸이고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오네시모를 만났을 때 비슷한 처지를 느끼면서 그의 도움을 청하는 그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았다는 것, 이거 하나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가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환대를 받은 것과 마찬가지로 바울 역시 오네시모에게 환대를 베풀고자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치유받지 못하고 아파하고 있는 그런 목소리를 내고 있는 하나님의 몸인 어, 지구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이 대목을 준비하면서 어, 인류가 아픔에 신음하는 지구의 소리를 제대로 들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이 떠올랐는데, 그런데 우리 현실을 보면 어, 인간이 이웃이 아파하는 소리도 제대로 듣기가 힘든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행성이 느끼는 고통을 같이 느끼는 것은 조금 어, 인간의 범주를 벗어난 일인 것 같다라는 그런 감각이 들었습니다.
모두 잘 아시겠지만 어, 우리는 지금 기후위기로 인해서 극한 기후와 재난이 점점 일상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이 도 이상 상승하지 않도록 막는 것이고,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기후정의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어, 안타깝지만 우리는 지구가 아픔의 신호를 보내는 것에 다 제대로 응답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해서 여러 가지 국제협약이 만들어졌고 이런 것들을 이행하자라고 서로 약속을 많이 만들어 왔는데 정치적인 이유로 협약에서 탈퇴하겠다라고 음, 하는 일도 생겼었고요. 그리고 약속이 잘 지켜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작년 십일월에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가 있었는데 어, 기상재해로 피해를 입은 개발도상국을 지원하기 위해서 기금을 조성하자라고 합의까지는 했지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온실가스를 줄일 것인가, 화석연료 사용은 어떻게 줄일 것인가는 아무 합의를 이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기후 재난이라는 큰 위기가 닥쳐 있는데도 여전히 우리가 삶을 바꾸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 아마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 그리고 에너지를 사용해서 지금 많은 물류를 운송하고 있는데 이 운송체제를 바꾸는 것, 그 생산체제나 운송체제 전체를 손보는 것이 될 겁니다. 근데 너무 거대하고 어려운 작업이겠죠. 이것이 국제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다 보니, 이루어져야 되는 일이다 보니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각 국가와 민족은 또 각자의 사정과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는 생태계를 파괴하는 전쟁을 선택하기도 하고 어, 폭력을 일삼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 증거 준비하는 와중에 바로 얼마 전에 또 새로운 전쟁이 발발하면서 참 복잡하고 참담한 심정을 느꼈습니다. 아, 우리에게 지구의 목소리, 지구가 내고 있는 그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지구가 내고 있는 아픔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귀가 있었더라면, 그런 마음이 있었더라면, 혹은 생태계가 신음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더라면 지금과는 상황이 조금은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어, 불행하게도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몸인 지구가 아픔의 소리를 우리에게 계속 보내고 있지만, 어, 앞서 뭐 많은 협약들에서 약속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지도자들이 여기에 다 응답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셀리 맥페이그는 어, 지구를 하나님의 몸으로 보는 신학적 모델이 주목하고 있는 부분을 설명합니다. 이 모델은 아, 벌써 제가 <laughs> 아니, 조명이 세가지고 죄송합니다. 벌써 눈이 조금 <laughs> 아프네요. 아, 이 모델은 창조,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몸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몸인 지구를 위해서 어떻게 한데 어울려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는 모델입니다. 지구를 하나님의 몸으로 보는 모델은 우리의 현실에서 가까이에 있는 것, 우리의 이웃, 그리고 지구라는 이 행성에 초점을 맞추면서 현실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주목합니다. 아, 그런데 막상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고 지각하거나 그러한 감각을 갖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그러한 감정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전쟁과 폭력의 포화 속에서 사람들이 그런 느낌을 갖는 것은 더더욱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 지도자들이 사실은 정치적 승리가 중요한 직업 정치인이고 또 각국의 이익을 대변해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떤 협약을 통해서 이 상황을 극복하는 방안을 찾는 것 역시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대 담론을 이야기하지 않고 우리가 모두 하나쯤은 갖고 있을 우리 몸에 치유하기 어려운 아픔을 통해서 타자와의 아픔을 나누고 공감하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몸인 지구의 아픔에도 조금이나마 다가갈 수 있기를 희망하는 마음에서 오늘 갈라디아서 본문과 빌레몬서 본문을 선택하여 함께 읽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서 기후위기 상황에 대한 과학적인 논의와 신학적 담론을 자세히 설명하고 뭐 우리에게 어떤 체제적 전환이 필요하다거나 어떤 종류의 행동에 나서야 할 것이라고 발언하는 것까지는 좀 불필요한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지구 하나님의 몸에 관한 말씀 증거를 이미 앞서서 홍희심 원장님도 하셨고 박현옥 형제님도 하셨고 최만자 선생님과 차옥순 선생님도 다 하셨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 이전에도 송진순 박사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이 기후위기 관련된 연속 기획으로 말씀 증거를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잠깐이나마 마음을 열고 우리의 영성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이 쉽게 치유될 수 없는 아픔을 몸에 지니고 있으면서도 아픔을 갖고 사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타자의 아픔이 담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고 나아가서 이 지구가 신음하는 소리를 잘 듣고 그 아픔을 충분히 함께 나누고 이 행성과 공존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바울의 편지에 나타난 감사의 인사와 부탁을 제가 나름대로 줄여서 다시 읽으면서 오늘 말씀 증거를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 병으로 인해 볼품없는 모습이지만 저를 외면하지도 멸시하지도 무시하지도 않고 환대해 주신 교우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이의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그 사람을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가족으로, 동료로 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가족으로, 동료로 받아준 것처럼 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은 비록 제가 감옥에 갇혀 있는 몸이지만 그가 여러분에게 빚지거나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나중에 제가 대신 갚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이 마음이 우리의 영성의 한 부분이 되어 이 땅에, 이 행성의 아픔을 듣고 이 기후위기 시대를 넘어갈 수 있는 밑바탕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